네, 선생님 오늘은요 스트라이크 볼이라는 게임을 할 겁니다. 여기 오각형 모형으로 지금 이걸 만들어 놨죠. 그래서 지금 자기 팀, 자기 친구 사이로 공이 통과가 되면 그 친구가 일 점을 획득하는 걸로 했어요. 이렇게 통과가 되면 이 친구가 일 점을 획득하는 거죠. 그래서 게임이 끝난 뒤에 점수가 가장 높은 친구가 오히려 꼴찌가 되는 게임이에요. 점수가 낮은 친구가 일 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자기 이렇게 이렇게 띄우면 띄워도 일 점을 획득해요. 그 띄운 친구가. 그래서 잡는 게 아니고 바로바로 치고, 그리고 코너에 맞으면 그 게임은 무효로 합니다. 자, 한번 해보세요. 시작. 자, 예, 어, 오각형의 어느 친구한테 쳐, 칠 수도 있고요. 잡으면 안 되고요. 바로바로 치는 거야. 어, 잡으면 안 됩니다. 잡으면 안 돼. 바로바로 치는 거야. 자, 이거 코너에 맞았으니까 무효. 자, 해보자. 다시 한번 해보자. 시작. 그렇죠. 그래서 우리가 엘리펀트 게임이라고 해서 발과 발 사이에 붙여서 하는 게임 있잖아요. 그 게임 한 다음에 이런 게임으로 연결해가지고 교실에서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쳤을 때 콘 위로 쳐가지고 들어가면 안 되고, 잡으면 안 되고 바로바로 치는 걸로 해서, 예, 발로 이렇게 되면 일 점, 발로 친 사람, 발로 밟은, 막은 사람 일 점을 획득하는 거야. 시작. 예, 그래서 콘, 예, 지금은 밑으로 들어갔죠? 그러면 이 친구가 일 점을 획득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스트라이크 볼 게임이라고 이름을 지어가지고 이런 게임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고깔콘을 활용해서 오각형 모양을 만들어서 하는 스트라이크 볼 게임이었습니다. 됐어요.